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로트럭입니다. 오늘 한 대 더 들어온 차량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켰고요. 일 톤 영업용 번호판이 달려있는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. 포터투로 이제 제작되어진 차량에 지금 파워게이트가 달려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년식의 차량은 보시면 뭐 깔끔합니다. 뭐 모든 게 지금 깔끔하고요. 보시면은 슬라이딩 호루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비가 오거나 뭐 적재물이 이제 물에 안 묻, 안 묻을 수 있게끔 이렇게 호루를 쳐서 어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뒤에 파워게이트 또한 이제 그 무거운 물건을 실으실 때 아주 손쉽게 올릴 수 있는 그렇게 제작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. 영업용으로 쓰다 보니까 이 공구함도 다 장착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. 타이어 상태도 지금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십구 년에 등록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차량 내부로 들어와서 보시면 클리닝을 해서 아주 깨끗한 상황이고요. 차량 시동을 한번 걸어서 뭐 주행거리라던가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행거리는 보시다시피 육만 오천삼백사십삼 킬로미터를 운행하였고요. 어, 이렇게 시동을 걸면 이제 차량 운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. 요즘 뭐 블랙박스는 필수로 달려있는 부분들을 보실 수 있고요. 슈퍼캡 모델로 뒤에 공간의 장갑이라던가 기타 개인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용 포함되어 있는 차량으로 뭐 일반적으로 차량을 사서 넘버를 다시는 것보다 이전을 한 번만 진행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전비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십에서 오십 정도 저렴하게 가져가서 진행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. 차량은 반짝반짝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영업용 번호판 시세가 삼천백에서 삼천백오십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. 뭐 이 차량은 그 금액 플러스 차량 금액해서 사천 후반대에 이제 매매를 하실 수 있는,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량에 대한 궁금증이나 그리고 이제 차량에 대해서 구매 문의를 하시고 싶으신 분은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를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뭐 영업용 번호판이 달려있는 이런 옆에도 차량이 있죠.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요. 옆에 차량 뭐 여러 가지 차량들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들을 항상 안내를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